오늘 함께 읽을 본문은요, 매일 성경 사월 이십구일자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매일 성경 사자, 어, 사월 이십구일 어, 아가서 칠 장 십일 절부터 어, 팔 장 사 절까지 제가 먼저 읽고 한 절씩 봉독하시고 어, 마지막 절은 함께 읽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어, 나의 사랑하는 자야, 우리가 함께 들로 가서 동네에서 유숙하자. 내가 너의 사랑. 합환채가 향기를 토하고 우리의 문 앞에는 각양 귀한 실과가 새것 묵은 것이 구비하였구나. 내가 나의 사랑하는 자 너를 위하여 쌓아둔 것이로구나. 내가 너를 이끌어 내 어미 집에 들이고 네게서 교훈을 받았으리라. 나는 향기로운 술 곧 석류즙으로 네게 마시었겠고 너는 예루살렘 여자들아, 내가 너에게 부탁한다. 나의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며 깨우지 말지어다. 아멘. 아멘. 어, 오늘 말씀에는 드디어 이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이 절정에 다다르는 순간이 왔습니다. 이거 아가서를 이렇게 쭉 읽어보니까 어, 마치 한편의 로맨틱 드라마를 보는 것 같았습니다. 이 남녀 두 주인공이 어, 결국에는요 서로 이렇게 사랑하는 관계에 들어서지만 그 과정 가운데 어떤 많은 힘든 일과 어, 오해도 있었고 방해도 있었던 그런 스토리 같았습니다. 이제까지는 이제 솔로몬의 어떤 구애와 일방적인 구애도 있었고 어, 관계가 좋다가 또 나빠지기도 하고 어, 오해가 있었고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던 관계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요, 두, 마, 두 남녀가 이 사랑이 온전해지고 어, 이루어지는 그런 순간입니다. 마치 드라마의 그 마지막 편처럼 어, 그, 그, 그리고 그 나, 마지막 편에서 두 남녀 주인공이 드디어 사랑을 이루는 장면처럼 이 솔로몬의 사랑에 어, 그 마음을 받아들인 술람미 여인이 그 사랑에 온전히 반응하여서 솔로몬에게 다시 사, 사랑을 표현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십일 절 보시면요, 아, 나의 사랑하는 자야, 함께 우리가 함께 들로 가서 동네에서 유숙하자. 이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과 함께 어, 같이 어디 가자. 어, 사랑하는 사람과 둘이 함께 있고 싶어하는 그런 고백이죠. 다른 사람에게 이 사랑을 방해받고 싶지 않아서 온전히 서로에게 집중하길 원해서 나오는 그런 고백입니다.
십일, 십이 절 보시면은 우리가 일찍이 일어나서 포도원으로 가서 포도움이 돋았는지 꽃술이 퍼졌는지 석류꽃이 피었는지 보자. 거기서 내가 나의 사랑을 네게 주리라. 어, 십이 절 또 십삼 절 참 아름다운 어, 구절입니다. 어, 가서 농, 농사 짓다 그런 말이 아니고요. 어, 그냥 이 두 여인의 사랑이, 연인의 사랑이 싹트고 열매를 맺는 그 과정을 그 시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우리의 사랑이, 나의 사랑이 이렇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당신을 가-, 향해 가지고 있는 사랑이 이 포도움이 돋은 것 같고, 어, 꽃술과 석류꽃이 피어나는 것과 같다라는, 어, 그런 고백입니다. 정말 순수하고 아름다운, 어, 사랑의 표현 같습니다. 그냥 아, 나 당신을 너무 사랑해. 아, 당신의, 어, 내 마음 다해서 당신을 사랑합니다라는 어떤 좀 딱딱하고 진부한 고백보다는, 어, 내 사랑이 이 들에 피어나는 꽃과 같습니다. 이 꽃과 같이, 이 열매와 같이 순수하고 귀한 아름다운 사랑입니다. 그냥 같이 있는 것이 좋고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나에게 행복을 주는 그런 사랑이 다, 나에게 있습니다라는 그런 고백 같습니다. 어, 여러분, 어, 처음 예수님 만났던 그때를 기억하십니까? 어, 제가 대학교 때, 어, 기숙사에서 방에서 불을 다 꺼놓고 혼자서 이렇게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이 기타를 막 치면서, 어, 찬양하고 막 울고 기도했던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어, 그냥 예수님과의 그런 시간이 너무 귀해가지고 별거 하는 거 없어도 그냥 그 자리에 주님과 이야기하고 노래하는 것이 너무너무, 어, 귀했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어, 그러다가 이제 룸메이트가 방에 탁 들어와요. 어, 불이 꺼져 있으면 불을 확 켜면서 들어옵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야, 비제이 너 또 울면서 기타 쳤지? 이렇게 놀려요, 저를. 예. 그래서 상관없었습니다. 찬양하는 것이 좋았고 기도하는 그런 시간이 그냥 좋았습니다. 예, 그런 시절이 있었는가 하면은 또 나, 나중에는 예수님과 자꾸 딜을 하는 그런 시절도 있었습니다. 예수님 이거 해주시면 나도 이거 할게요. 예수님 사업 번창하게 해주시면 십일조 더 잘할게요. 어, 이것만 잘 되게 해주시면 교회에서 이렇게 섬길게요. 이거 주시면 나도 이거 드릴게요 라고 예수님과 자꾸 딜을 하는 그런 관계에 있던 적도 있습니다. 마치 예수님을 나의 성공 수단으로 취급했던 시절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의 예수님을 향한 사랑이 이 들에 핀 꽃처럼, 포도송이가 돋음처럼 순수하고 이 재는 것 없는 사랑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지금 조금 잃어버리셨다면은 그때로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지금 주님과 그런 귀한 관계에 있다면은 더더욱 그 사랑이 깊어지길, 어, 깊어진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십삼 절 말씀에 합환채가 향기를 토하고 우리의 문 앞에는 각양 귀한 실과가 새 것 묵은 것이 구비하였구나. 내가 나의 사랑한 자 너를 위하여 쌓아둔 것이로구나.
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정말 이 귀한 것, 정말 소중한 것, 정말 좋은 거를 주고 싶은 이 여인의 마음이 담겨 있는 그런 표현입니다. 이 합환채는요, mandrake이라는 이런 꽃이라고 합니다. 어, 본 적은 없고요. 하지만 이 꽃에서는 아주 짙은 향기가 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터넷에서 검색해 보니까 그 뿌리 모양이 약간 인삼처럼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어, 약 효과가 나는 그런 어, 꽃이기도 합니다. 가장 귀하고 어, 좋은 것임이 틀림없습니다. 여기 보면 가장, 가장 귀한 과일, 새 것, 이 방금 따서 아주 싱싱한 거 있죠. 아, 과일이 제일 맛있을 때가 언제입니까? 바로 이 나무에서 따가지고 먹을 때 가장 싱싱하고 맛있지 않습니까? 또 묵은 것, 즉 이게 오래되고 썩은 것이 아니라 잘 말려가지고 정말 그 단맛이 증폭되어서 정말 맛있는 음식이 된 그런 것들. 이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포도원에 왔는데 이런 것들이 보이는 거예요. 과일도 보이고 막 맛있는 것들이 즐비하니까 그 여인이 내가 당신을 위해서 가지고 있는 사랑이 이런 것 같다라는 어떤 그 아름다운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주님께 가장 귀한 것, 가장 소중한 것을 아낌없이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쓰다 남은 거, 어, 남은 돈, 남은 시간, 남은 에너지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내가 할 수 있는 최고의 것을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제가 이곳에 오기 전에는 어, 오 년 동안 내슈빌에 살았고요. 그리고 그 전에 십육 년 동안 인디애나라는 곳에 살았습니다. 인디애나는 한인 인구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여기같이 막 어, 대형마트가 많이 있는 것이, 아니, 어, 에이치마트가 많이 있는 것이 아니라 어, 작은 어, 마켓 구멍가 같은 것이 두 개가 있었어요. 어, 그 중에 한 개는 장사가 잘 되고 한 개는 장사가 되지 않았습니다. 별로 이렇게 멀지도 않은 한 어, 투 마일 정도 거리에 있었는데 한 군데는 장사가 잘 됐고 한 군데는 장사가 잘 되지 않았습니다. 들어보니까 두 군데 다 이 시카고에서 별로, 별로 멀지 않으니까 시카고에서 이제 물건을 이제 받아서 어, 장사를 했다고 합니다. 어, 한 가게는요, 잘 되는 가게는 이제 어, 물건이 들어오자마자 물건을 내놓는데요. 그래서 이제 어, 물건이 들어오는 이제 수요일인가 목요일 저녁에는 그 동네 아주머니들이 다 나와가지고 이렇게 장을 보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근데 다른 하-, 다른 가게는 현재 있는 스톡이 다 팔리고 나야 그 새로 들어온 물건을 이제 쟁여놨다가 이렇게 가지고 나온다고 했습니다. 어, 잘 되는 데는요, 좀 시간이 좀 지난 제품들, 야, 야채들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좀 깎아, 깎아서, 어, 팔아가지고 얼른 새 물건을 내놓는 반면에, 어, 다른 데는요, 제값까지 다 받고, 어, 팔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나중에 며칠 지나서야 새로운 물건을 가지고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잘 되는 데는요, 늘 새로운 제품이 나와 있습니다. 안 되는 데는 늘 헌 제품이, 오래된 시간 지난 제품이 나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안타깝게도 그 장사가 안 되는 가게는 결국에는 문을 닫고 말았습니다.
손님에게도 새로운 물건, 제일 좋은 물건을 내놓아야 되는 것처럼 우리가 진정으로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우리 구세주 예수님께 지금 이 시간 가장 좋은 것, 가장 fresh하고 가장 귀한 것, 우리의 시간과 능력과 가진 모든 것, 에너지를 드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팔 장 일 절에 보시면은 어, 내가 내 어미의 젖을 먹은 오라비 같았더라면 음, 내가 밖에서 너를 만날 때 입을 맞추어도 나를 업신여길 자가 없었을 것이다. 이 고백의 의미가 무엇이냐면요, 어, 그 당시에 이 시대 배경이 연인들이 서로 이 퍼블릭한 공간에서 서로 사랑을 표현하는 것을 어, 반대시하는 그런 어, 때였습니다. 공개적으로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관계는 가족 관계뿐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 부모가 자식, 자식이 부모에게, 때로는 어, 남매, 형제들이 서로 이렇게 사랑을 표현하는 것은 용납이 되었지만 어, 연인들이 퍼블릭한 공간에서 지금은 뭐 많이 볼 수 있지만 그때는 그렇게 하면은 좀 서로 이렇게 어, 안 좋게 보는 그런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술람미 여인, 여인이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마음이 너무 넘쳐 흘러서 지금 이 사람들이 다 보는 이 공간에서 사랑을 표현하고 싶지만 못하는 것이 너무너무 안타까워서 I wish you were my brother. 내가 당신이 나의 어, 오빠였으면 내가 이 시간 사람들이 누가 봐도 뭐라 하더라도 내가 당신에게 사랑을 표현할 수 있었을 텐데, 이런 안타까운 마음의 그런 표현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진정하는 사랑, 진정하게 사랑하는 마음은요, 이 상황을 초월합니다. 누가 뭐라 해도 주님 편에 서고 주님께 순종하는 것이 진정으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에 만만치 않습니다. 그렇죠? 크리스찬이라고 하면요, 공개적으로 비난도 받고요, 예수님 믿는다 하면은 좀 배타적이다, 너네들은 안 믿는 사람은 무시하고 미워한다라고 어, 그렇게 오해도 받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미국에는 육체적인 핍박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넘쳐 흘러서 누가 뭐라 해도, 어떤 비판이 온다 하더라도, 혹은 어떤 핍박이 온다 하더라도, 아니면 어떤 어려움 속에 있다 하더라도 이 주님께 순종으로, 드림으로 사랑 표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배 시작 때 불렀던 찬송가, 어저께 집사님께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셔서 내일 무슨 찬송가 하실 것입니까 여쭤보셨을 때 제가 바로 머릿속에 있던 이 찬송가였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이 생명보다 귀하신 주님, 나의 가장 소중한 주님, 이 땅에서 숨이 멎는 그날까지 그저 주님만 나와 함께 해 주시옵소서. 이런 귀한 고백이 담긴 찬양입니다. 여러분, 이 찬송가를 누가 어, 만든지 아십니까? 어, 패니 크로스비라는 그런 분이 만들었습니다. 그분이 알고 보니까 이, 이, 이 자리에서 약간 여기서 육십 마일 정도 떨어진 그런 브루스터라는 뉴욕 어, 주에서 태어났습니다. 천팔백이십 년도에 태어나셨는데 이분이 아, 한마디로 이 히트곡 제조기였습니다. 히트곡 제조기. 어, 찬송가를 구천 곡을 작사, 작, 작사 작곡했어요. 구천 곡이나. 그 중에 여러분과 제가 잘 아는 곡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정말 좋은 찬양이죠. 또 하나 더 있어요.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하는 말일세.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정말 놀랍죠. 백오십 년이 훨씬 넘은 이 시간에도 우리가 아직도 이 귀하게 이 고백하는 찬송가들이 바로 이분을 통해서 만들어졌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이 뭐냐면요, 이분이 어, 앞을 보지 않, 볼 수 없는 맹인이었어요. 태어날 땐 정상으로 태어났는데 육 주 만에 어떤 이제 의료 사고로 인해서 시각을 잃었습니다. 그래서 평생을 앞을 못 보는 상태로 살았습니다. 장님이에요. 어두움 가운데 있습니다. 아무것도 보지 못합니다. 특히 옛날에는 그런 장애인 시설이 잘 안 돼 있었기 때문에 얼마나 이 삶이 힘들었겠습니까? 어려웠겠습니까? 그런 그분이 이런 귀한 찬송을 만들었다. 구천 개나. 다시 한번 그 상황을 생각하시면서 그거 들어보실래요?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내가 앞은 못 보지만 주의 음성이 들려요. 나를 사랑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내 생명보다 더 귀한 것이 예수님, 그런 고백하는 찬양입니다. 정말 절망 가운데 빠져 있다가 예수님을 만나서 그 삶이 지옥에서 천국으로 변했습니다. 그 주님의 사랑이 너무나 감사하고 귀하고 놀라워서 평생을 사시면서 노래를 만들었어요.
제가 상상을 해봅니다. 이 패니 할머니죠. 근데 돌아가셨으니까 이제 천국 가셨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실 것 같아요. 패니 일로 좀 와봐. 일로 좀 와봐. 어, 네가 그 만든 노래 중에 있잖아. 그 나의 영원하신 기억. 그거 한 번만 해봐. 너무너무 난 네가 그 노래 보면은 기분이 너무 좋다. 그럼 이제 패니는 이제 자매님이죠. 패니 자매님은 이 땅에 살 때는 앞이 안 보였지만 천국에서 눈이 보이지 않습니까? 예수 그러면은 오르간 앞에 딱 앉아가지고 자기가 평생 동안 상상으로만 그렸던 그 얼굴을 바라보면서 나의 영원하신 기업, 예수님한테 직접 불러드리는 거예요. 생명보다 귀하다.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사랑하시는 분들만 아멘으로 답하겠습니다. 아멘. 그렇다면은 여러분의 상황을 초월하셔서 그분께 사랑을 드리기 소망합니다. 여러분께서 예수님을 사랑해 그 표현하기 위해 우리를 가로막는 것들이 있습니까? 그런 것들 다 뛰어넘어서 우리의 모든 것, 가장 귀한 것, 좋은 것, 시간, 에너지, 재물, 물질 다 드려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사랑을 온전하게 표현하신 예수님께 이 사랑 고백하며 매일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음, 죄에 빠져 죽어있던 우리를 우리가 주님을 알기도 전에 먼저 사랑하시고 손 내밀어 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 주님의 사랑이 십자가에서 온전하게 이루어졌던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주님께 드린 사랑이 온전하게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이 시간 이 자리에 혹시 어려운 상황 가운데, 힘든 상황 가운데 계신 성도님들 계십니까? 주님께서 더 잘 아시나니 이 시간 주님께 사랑을 고백하는 우리에게 찾아와 만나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셔서 상황을 넘어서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가장 귀한 시간, 이 새벽 시간 주님께 드려 나왔으니 주님 우리의 사랑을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